안녕하세요, 아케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랜덤으로 함정이 발동되는 시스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맵의 구성을 보시면 위쪽으로 이동할 경우 보물상자가 있고 아래쪽으로 이동할 경우 출구가 있습니다. 플레이어 입장에서 이런 식으로 맵이 구성되어 있으면 위쪽으로 또 안 갈 수가 없겠죠? 이번 강의에서 핵심은 랜덤 변수를 이용해서 함정을 발동시키는 건데요. 이벤트를 확인해보면 작동은 플레이어의 접근으로 세팅을 한 뒤에 변수 조작을 통해서 함정 발동 변수를 하나 만들어줍니다. 값은 랜덤으로 일에서 이를 설정했어요. 그리고 다음에 조건 분기를 만들어서 함정 발동 변수가 일일 때 작동하도록 세팅을 한 뒤에 이 안에 함정이 발동되었을 때 연출 효과를 넣어주면 됩니다. 이동 루트 설정을 통해서 해당 이벤트로 설정을 해주고 옵션은 모두 체크를 빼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 사운드 이펙트를 하나 넣어주시고 이미지를 저 같은 경우는 함정이기 때문에 other 일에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미지로 세팅을 하였습니다. 이후에는 보물상자 퀵 이벤트처럼 대기와 꺾어지기를 사용해서 만들어주면 되는데 순서가 좌측, 우측, 위로 꺾어지기를 만들어준 다음에 다음으로 우측, 좌측, 아래로 꺾어지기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미지를 없음으로 설정한 뒤에 연출적인 효과를 위해서 화면에 플래시를 추가했어요. 그리고 함정을 밟았을 때 해당하는 페널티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이동 루트 설정과 화면의 플래시 같은 경우는 연출적인 효과이고 중요한 것은 조건 분기가 시작되기 전에 랜덤으로 변수를 만들어서 해당 값을 조건 분기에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만들면 변수를 설정할 때 랜덤 변수를 어떻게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이 이벤트가 발생하는 확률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랜덤 변수가 일에서 이이기 때문에 조건 분기에서 함정 발동 변수가 일이면 확률은 오십 퍼센트지만 여기에 일과 이가 아닌 오를 넣고 함정 발동을 일일 때로 만들어주면 확률이 이십 퍼센트가 되겠죠? 그리고 랜덤이 아닌 무조건 일을 대입해서 처리하면 확률은 백 퍼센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벤트 한 세트를 만들어주면 그 다음으로는 여러분이 필요한 곳에 복사 붙여넣기를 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세팅하고 인게임 안에서 확인해보면 동일한 이벤트를 복사했지만 이벤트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돌아올 때 확인해보면 기존의 이벤트가 발생하지 않은 곳에서 발생하는 경우와 그 반대의 경우가 있는 것도 알 수가 있죠. 오늘은 이렇게 랜덤 함정 애니메이션 연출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저는 강의를 위해서 단순히 에이치피 감소로 진행을 했지만 엠피를 감소시키거나 아이템을 제거하는 쪽으로 페널티를 바꿔서 만들 수도 있고 특정 아이템을 가지고 있을 때 이 함정이 확률에 관계없이 무조건 발동 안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질만툴 하시고 지금까지 아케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